자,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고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어요. 자, 여러분 시간이 늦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빨리 잠에 드실 수 있도록 방송을 어, 마무리하고 내일 또 서울 올라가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게요. 그죠? 방송 들리다 말다 했죠. 감사합니다. 지금 아직 광주고요. 광주에서 내일 어, 서울 올라갑니다. 서울 올라가고 내일까지 이제 어머니들, 여기 이제 피해자분들 많으시니까 그분들께 어, 제가 광주에 아무래도 오고 가고 하는데 오는데도 한 네 시간 그 넘게 걸리고 케이티엑스 타면 더 빠르긴 하지만 음, 또 오고 가는 게 또 쉽지만 않다 보니까 왔을 때 음, 어머님들이랑 시간 보내고 또, 또 피해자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제 사죄 드릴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제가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내일까지 있다가 내일 오후에 다시 서울로 올라갑니다. 올라가고요. 그리고 이게 날씨가 계속해서 바뀌어서 그런지 좀 그 몸이 계속해서 막 감기도 걸리고 하는데 어, 다음에 좀 더 컨디션 관리를 잘 해야 될 것 같고 오늘도 방송 아, 늦게 켜서 죄송해요. 아까 와가지고 한 십 분만 자려던, 자려던 게 계속 너무 길게 잤네. 길게 자다 늦게 일어나가지고 음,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 계신 분들께서 너무 어, 따뜻하게 저 대해주시고 잘 챙겨주시고 정말 음, 제가 너무 큰 죄인이고 한데 한데도 어, 그냥 제 마음을 그냥 봐주시고 이렇게 품어 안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또, 어, 항상 이렇게 좀 어리고 좀 철부지 같은 그런 모습을 많이 보이는데도 어, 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리고 또 제가 직접적으로 뵙지 못해도 정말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응원해주시고 따뜻하게 바라, 따뜻하게 대해주시고 또 이제 좋게 생각을 해주시는데 그 모든 분들을 제가 다 뵙지는 못해도 정말로 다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제가 철부지, 어, 철부지 같은 모습을 <laughs> 보이고 또 이렇게 행동할 때마다 너무나 죄송하고, 그리고 어, 정말로 어, 진짜로 마음 같아서는 정말 다 한 분 한 분 다 뵙고 하고 싶은데 정말 이게 현실적으로 좀 불가능한 게 있어요. 진짜로 그게 어, 그렇게 하기가 제 마음은 그런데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어, 진짜로 항상 너무 죄송하고, 그렇다 보니까 제가 어, 좀 더 이렇게 그 뭐라고 하죠? 좀 공식적인 그런 자리가 있을 때 사죄를 드리는 것 같은데 어, 그냥 모든 게 모든 게 죄송합니다. 모든 게 죄송하고 제 행동으로 인해서 정말로 어, 어떤 어떤 분들한테도 피해가 안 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피해가 간다면은 다 말씀을 주시면은 다 제가 그걸 고려를 하고 고쳐나가고 싶고 항상 배우고 싶고, 워낙 제 할아버지로 인해서 그리고 그때 이제 공부로 인해서 워낙 상처받으신 분들이 많고, 그리고 그 상처가 진짜로 너무 오래됐어요. 너무 오랜 오랜 기간 동안 어떻게 보면 좀 방치가 돼 있었고, 또 많은 분들께서 사회적으로도 많이 외면당하시고 되게 외로운 길들을 걸어오시고 하셨기 때문에 제가 어, 앞으로도 제가 계속해서 뭔가 음, 저에게도 이게 숙제고 해결해야 될, 풀어나가야 될 숙제고, 제가 제 지혜로움이 없기 때문에 항상 하나님께서 어, 이 복잡한 세상 속에서 저를 제발 어, 옳은 길로, 이로운 길로 이끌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 안에, 저, 저 혼자라면 불가능하겠지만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분명 어, 가능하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그리고 음, 네, 진짜로 많은 분들 너무 바쁘시잖아요. 하루 일과 너무 바쁘시고 신경 쓸 것도 엄청 많으시고 하신데, 어, 저는 진짜로 저한테 이렇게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이 정말로 저를 어, 사랑하는 마음에서 세상을 사랑하고 어, 그런 그냥 너무나 따뜻하신 마음에서 나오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어, 진짜 감사합니다. 정말로. 정말 감사드리고 참 너무나 이 복잡해요, 세상이. 세상이 너무 복잡해서 제가 어, 항상 길을 잃고 헤매고 헤매다가도 헤매다 보니까 제 자신한테 너무 화가 나고, 제가 해- 어떤 행동을 할 때 이게 도대체 무슨 의미로 해석이 되고 어떤 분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시고 이런 걸 모르니까 제가 그냥 어디에 가면은 제가 항상 모르는 분들이랑 계속해서 사진을 찍히게 되고, 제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그런 것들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해석이 되고 어떤 분들은 보고 그거에 대해서 저에게 또 이제 막 생각을 하시고 하시니까 어, 그런 거에 대한 막 답답함이 쌓이고 하다 보면은 막 혼자 스트레스 받고 하다가도 아 그냥 제가 그냥 여기에 광주에 제가 진짜로 돌 맞아 죽지 않고 그냥 있을 수 있는 것 그 자체가 진짜 복이다. 그냥 감사해야 되는, 감사하는 마음이 어, 더 커야 된다 이런 생각을 계속 하고요. 그리고 그런 마음이 안 들 때마다 참 제가 얼마나 부족하고 못난 놈인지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어, 그냥 저도 이제 정말 많은 분들을 광주에 와서 이제 뵙게 되고 하는데 혹여라도 제 행동이 어, 뭐 그분들을 존중 안 하고 그런 것 때문에 막 제가 그런 것들이 안, 뭐 제대로 행동을 못 하는 게 아니라 대부분의 경우에는 그냥 제가 저 혼자 그냥 죄의식에 빠져 있고 제 행동이 어떻게 해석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불편하고 좀 두렵고 또 여기 계신 분들한테 혹시나 제가 사진 찍히는 거나 이런 걸로 인해서 어, 그분들한테 뭐 상처를 드리거나 이러고 싶지 않아서 제가 그런 거를 되게 어, 불편함을 많이 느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게 대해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혹시나 그런 거에 대해서도 좀, 어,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제가 이때까지 그냥 사진 찍힌 <laughs> 것들이 제가 공식적으로 뭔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더라면 저는 진짜 아무런 뜻이 없으면 알아주셨으면 해요. 제가 사진 찍고 이런 거에 진짜 백 퍼센트 유일하게 그렇게 하는 이유는 여기 피해자분들께서 저한테 이렇게 해달라고 하시거나 아니면은 그렇게 하는 게 그분들의, 어, 조금이라도 이제 다치신 마음, 상처받으신 마음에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고, 어, 그런 마음에서 하는 거지. 왜냐면 저는 지금 일단은 저 광주에 태어나서 처음 와보고 저는 너무나 오랜 유학생활을 했고 한국에 대해서 진짜 아는 게 너무 없어요. 너무 없다 보니까 정말 제가 하는 행동은, 어, 유일하게 그런 뜻에서 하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얘기해도, 어, 오해하실 분들은 오해하실 것 같고 이게 제 운명인 것 같습니다. 아, 아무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이렇게 막 따뜻하게 대해주시는 거에 잠시 아 너무 이렇게 따뜻함에 감사하고 감동 받았다가도 또 동시에 바로 이제 다른 분 뵈면은 다른 분은, 어, 계속해서 이제 가족이나 아들이나 남편분이시나 뭐 어머니시나 이렇게 다 가족분들 이런 분들이 고통이 너무나 심하신 분들 뭐 다 또 이제 저를 처음 뵙고 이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그분들은 또 제가, 어, 저를 보면서 어떤 마음이실지 잘 모르겠고 잘 모른다기보다는 알기 때문에 참 네. 요약하자면 저를 여기 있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사죄를 드렸을 때 그걸 충분히 네가 뭐라고 사죄를 해 라고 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그냥 그래도 어, 잘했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 아니면 그냥 아무 말씀 없으셔도 저한테 돌, 돌이라도 안 던져주셔가지고 감사드리고, 음, 그리고 제가 너무 부족해서 죄송합니다. 진짜로 제가 부족해서 죄송해요. 그리고 앞으로 또 계속해서 부지런하게 살아서 제가 제 행동에 조금 더 책임을 지고 그럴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저거 막 해놓고 제가 말로 아 저는 진짜로 막 아무것도 모릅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참, 어, 너무 무책임하고 생각 없어 보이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열심히 열심히 공부도 하고 더 많은 분들 뵙고 또 저도 정신 차리고 잘 살아가서 많은 분들한테 최소한 덜 피해를 드리고 최대한 많은 분들한테 마음의 치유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거듭나도록 계속해서 노력하겠습니다.